서버실 저거 문 저렇게 열어두면 서버 다 죽을 텐데.
저거 아니야 이거? 그러게, 에어컨도 안 틀어놓고. 어? 얘 누워서 잔다. 편하겠다. 뭐지? 난닝구 입고 있네? 더러운 비밀이 이 방에 숨겨져 있을 거야 분명히. 유리캔! 너희 더러운 음모를 찾아내주지. 이 게임 사실은 족같은 문과 게임이라 다 알고 있어도 병신같은 설명 나오면 서순 안 맞으면 다음 분 아예 안 열린다고. 저렇게 단순하게 숫자로 돼 있는 코드라면 brute force로 돌리면 몇 자리도 안 되는 거 금방 찾았을 것 같은데. 아 완전 이거 개빠가 씨피유네 이거. 아 봐봐, 이 클래스 봐라. 미래도 이렇게 비상구가 뚫려서 탈출하라고. 이 비상구 이 높은 데 있어. 비상구가 미친놈들이. 연기 제일 빨리 차는 곳에 이 높은 곳에다 비상구 만들고 여기로 빤스런하라고? 이거 무슨 어, 거꾸로 타는 보일러야? 제정신이 아니네 이 새끼들. 어이 뭐야 이거. 여기 저거 아니야? 노량진 수산시장 아니야? 누가 그 멍게를 대량 주문했나 본데.
침대 위에 있는 게 오늘 점심인가요?
아, 멍게 비빔밥 가져와라. 이거 드릴게요. 이거 이거나 처먹어.
난민도 왔는데 무서운 척 좀.
아 오케이 오케이.
공포게임이라는 걸 어필해야죠.
아 맞아 맞아. 오케이 오케이. 어 어 어 잠깐만. 너무 무서워 지금.
형 그냥 하지마.
너무너무 무섭다. 얘가 에이커스 아니야? 어, 근데 참 어, 요염하게 걸으시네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demasian 점 컴.